다시 let's go. 그렇지, 만들면서 올라가 상찬. 그렇지, 옆에 돌리면서 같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야.
어우.
그렇지, good, good. 오케이. 아, 재문 좋았다. 그렇지, 태영 good. 아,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그렇지, 가자. 현주 여기. 오케이. 오케이, good. 앞에 공간 열려있으면 드리블 해야 돼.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침착. 가자, 가자. Good. 아, 블루 볼. 오! 멀어, 멀어, 멀어. 가까이 있는 친구한테 줘야 돼. 오케이, good. 재영 올라가야 돼. Good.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자리 바뀌어야 되고. 아, 어렵다. 오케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옆에 줘.
반.
오케이, good. 삼자다, 이거. 아, 늦었어. 아, 경민. 경민 늦었어. 옆에 또 주면 되는데. 왜 자꾸 다들 멀리, 왜 그래, 오늘? 왜 다들 멀리 있는데 찾는 거야? 가까이 있는데 줘. 그래, 안전한 거 줘. 사이드 가운데 애매하다, 지금. 상찬씨가 어디, 어디가 있는 건지. 그렇지, 포지션 잘 찾아야 돼. 오케이, 그렇지, 재문. 오케이, 자리 잘 찾아갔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다시 나오고, 오케이. 그렇지, 상찬 good. 또 자리 바뀌었고, 오케이. 야, 블루 좋다. 움직임 좋다, 블루. 아, 블루 움직임 좋아. 그렇지. 뒤에 뒤에 이야기하는 거 지금. 뒤에 뒤에 이야기하는 거. 막혔잖아. 막힌데 왜 자꾸 끌고 가려고. 드릴도 아니고. 아, 좋아. 가, 자꾸 하면 되는데. 그렇지, good. 오케이. 태양 가운데. 아, 까비. Good. 다시 들어갔다, 태양. 그렇지. 아니, 뚝.
자리 바뀌었어. 태형 사이드 가야 돼, 태형이. 태형, 태형. 그렇지. 형이 사이드 가야 된다고. 제 자리 바뀌었어. 오케이. Good. 또 자리 변형 줘야 돼. 재문 바로 나오든지. 그렇지.
돌아.
그렇지.
사이. 까비.
오케이. 옆에, 옆에. 어이, 오케이, good. Nice play. Good, good, good. 태형 good, 태형 good. 태영과 태형이라. 어, 태영과 태형. 자꾸 내 발음이 안 좋다. 상창 오케이. 방금도, 방금도 태형씨. 태형. 방금도 공 온 거. 그렇지. Nice 리턴! Nice 패스! 와! 와! 야, good play, good play, good play. Nice! 오케이, 오케이. 이야, good play였어, 방금. 와, 겁나 멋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태형 재문 자리 바꿔봐. 그렇지. 자리 바뀌었어. 재문아, 사이드로 가야지. 방금 태형.
헷갈려. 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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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아, 헷갈리네.
음.
오케이, 삼 번호로 불러. 번호로 부를게, 번호로 부를게. 자꾸 헷갈린다, 너. 그렇지. 가서 뒤로 한 칸 내리고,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가비, 가비. 공주로 가면 안 돼, 승규. 놔두고. 하성 내려줘야 돼. 하성 계속 내려서 내려줘야 돼. 그래. 그래, 여기 공간 생긴다고. 재영! 아, 재영 쓰면 안 돼. 재영 봐도 나가야 돼. 그렇지. 옆에. 오케이. 다시 뒤. 오케이. 다시 사이드. 다시 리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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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머리 들어. 가운데.
그렇지, good. 좋아. 다시, 다시 바꿔. 쓰지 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움직여야 돼. 어, 주고 난 다음에 움직여야 돼. 그렇지. 자, 자리 바뀐다.
사이.
그렇지. 아, 좋았다.
아.
저, 저. 아.
키퍼. <coughs>
자, 골키퍼 육 번 들어가겠습니다. 넘버 칠.
다 blue good. Blue들이 자꾸 자리 잘 바꿔주고 있어. 좋아. 자리를 바꿔야지. 계속 자리들 바꿔줘야지. 형태가 생긴다. 오케이. 살짝 스탠바이 있으면 안 돼. 마도 튀어나왔다가 사이드 와. 상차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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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쉽게, 쉽게 옆에, 옆에. Good. 오케이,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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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패스. 어이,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사 번과 오 번 자리 바꿔. 사 번과 오 번, 오 번. 오 번 자리 바꿔. 그렇지. 카트. 오케이. 나이스. 어, 막히면, 막히면 돌아가는 거야. 조금 돌아간다 생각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이스. 오케이, good.
여기, 여기 있어. 일로 일로 이쪽 이쪽.
승유 사이드 벌려야 돼. 어.
겹쳐.
그렇지. 오케이.
가자 이제.
Nice play. Nice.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good. 간다, 간다. 어이, 오케이. 형배야. 형배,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스탠바이 돼 있으면 안 돼. 자꾸 자리 바꾸고 해야 돼. Try 되고. 그렇지. 오케이. 또 벌려서 가고, 오 번 사이드 나가고, 그렇지.
Good. Nice. 가자, 가자. 천천히, 자, 가자.
에이, 에이.
상상 멈출 필요 없는데. 그렇지, good. 그렇지. 오케이. 어렵다, 어려워. 나이스 패스. 그렇지. 오른쪽. 반대, 반대. 침착. 오케이. 사이드. 어렵다. 어이. 그렇지. 천천히 또 앞에 막혔다. 없다, 없다. 그렇지. 뒤에 가면 돼. 그렇지. Good. 오케이. 상창 나가면 돼. 상창 나가면 돼. 어, 뒤에 후방에 있으니까.
돌아.
그렇지. Good.
밟아. 끝.
Nice. 아, 좋았다.
아.
오케이. Blue good.
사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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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아.
앞으로 밀고 나가면 돼. 그렇지. 오! 최현 오케이. 최현 good. 최현 is good.
일 분. 지금 이제 십이 분 됐어.
자, 맞고, 맞고. 나이스 패스, 형민.
와!
와, 뭐야, 이거 좋아. 제 뒤에 간다. 간다. 오이.
알.
오이.
아.
와, 가자, 가자, 가자.
돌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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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나가자. 밀고 나가자고. 밀고 나가자고. 그래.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Good. 오케이. 자, 우리 물 한번 먹고.